오늘의 본초는 울금입니다. 울금은 강황이라고도 불리죠. 첫 서리가 내린 뒤 잎이 시들 때 땅속에서 채취한 그 뿌리줄기엔 해독과 활혈의 힘이 깃들어 있습니다. 몸의 흐름을 맑게 하고 막힌 기운을 풀어주는 울금은 간을 편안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피로를 풀어줍니다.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와 울체된 감정이 있다면 따뜻하게 달인 울금차 한 잔으로 몸과 마음을 부드럽게 정리해보세요. 노란빛 한 잔이 당신의 저녁을 가볍게 만들어줄 거예요. 울금의 주요 효능. 해독 이담 작용간 해독, 담즙 분비 촉진, 활혈지통 혈액순환 촉진, 통증 완화, 행기해울 막힌 기운을 순화시켜 스트레스 완화, 청심양혈 혈열을 식히고 마음의 열을 내려줌. 복용법. 울금 삼백십 지를 물 팔백 밀리리터에 넣고 은은하게 달여 아침과 저녁에 나누어 마시면 좋아요. 울금차의 노란빛은 단순한 색이 아니라 몸속 순환을 깨우는 황금빛 회복입니다.